우리 다이어트 하면은 그 생각나는 단어가 있어요.
다이어트의 짝꿍은 요요잖아요.
이거 요요, 짝꿍은 요요죠, 그죠?
<laughs> 통계적으로 3년 동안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은 2%밖에 안 된대요.
아, 속상하다, 진짜.
네, 요요가 오지 않도록 이렇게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유지어터가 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의 신 구독자 여러분. 저는 내과 전문의 김보민이고요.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이남규라고 합니다.
잘못된 다이어트로 인해서 다이어트 부작용으로 오시는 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분들한테 도대체 무슨 다이어트 했어요? 물어보면은 뭐 황제 다이어트, 무슨 그렇죠, 레몬 디톡스, 무슨 포도만 먹는 포도 다이어트, 뭐 무슨 무슨 과일만 먹는 무슨 과일 다이어트.
맞아. One food diet, 그죠? 맞아요.
그리고 one food 다이어트가 결국에는 이름만 바꿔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영양소가 불균형해요. 우리 사람이 필요한 영양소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그 하나만 먹어가지고는 절대 사람이 평생 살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영양소를 절대 챙기지 못해요.
그쵸. 맞아, 맞아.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굉장히 열량이 과하게 제한이 되는 거예요.
아,
열량이 너무 적게 들어오면은 사실 문제가 되는 게 내 몸을 갉아먹어가지고 내 몸에 열량을 쓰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런 다이어트는 내 몸을 갉아먹는 다이어트거든요.
맞아, 맞아.
최대한 이렇게 큰 틀에서 보자면은 내가 이거를 지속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one food 다이어트는 절대 평생 지속할 수 없어요.
맞아요.
그러면 결국엔 요요가 온다는 거죠. 요요가 반복이 되면은 우리 몸은 더 쉽게 살찌는 체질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one food 다이어트나 이런 것들은 가급적 저는 사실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선생님도 80이었다가 이 정도면 진짜 엄청난 건데, 진짜?
네, 저도 한 20kg 넘게 뺐죠.
맞아.
그게 이제 어떻게 했냐면 저도 사실 운동이랑 이제 식이 조절 사실 두 개 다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뚱뚱했어요.
맞아. 그게 어쩔 수 없어.
전 소아비만이었어요. 먹는 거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먹는 거 포기 안 하고 나는 살을 빼겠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운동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근육돼지가 돼요.
잘 안.
<laughs> 진짜 막 벌크업이 돼가지고 날씬하지는 않고 지방은 그대로 있는데 엄청 근육만 해가지고 정말 여잔데 막 bulk up bulk up bulk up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는 <laughs> 운동만 해서는 절대 안 된다.
그래, 맞아. <laughs> 막, 이건 아닌 것 같다.
식단이 꼭 따라줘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식단을 좀 중요시해요. 저는 이제 운동은 20%, 식단은 80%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선생님은 비율이 다르네, 역시.
네, 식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간헐적 단식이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배고픔을 즐겨야지 우리가 살을 뺄 수 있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날수록 건강해진다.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좀 한번 그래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구독자분들 위해서.
간헐적 단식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시간으로 따지면은 24시간 중에 1시간만 먹는 거, 하루에 한 끼만.
음. 음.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간헐적 단식도 있고, 그런데 이건 너무 힘들어요.
아, 음. 맞아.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16대 8 정도로 하시는 분들이 많고, 뭐 12대 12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맞아, 맞아요.
근데 간헐적 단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단식 시간 자체를 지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 단식 시간을 지키지 않고 그 사이에 간식 같은 걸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잖아요.
음. 음.
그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인슐린은요, 사실 지방을 만들어내는 호르몬이에요.
음.
당을 낮출 수 있는데 그 당을 지방으로 저장을 하는 그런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인슐린이 가급적 적게 나오는 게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음.
그래서 최대한 인슐린이 적게 나올 수 있는 타임을 가져야 되는데, 그래서 단식이라고 하는 게 먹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실 단식 시간에 그 공복을 정확하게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시간 중요. 음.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는 12대 10이었던 것 같아요. 아내나 저랑 이제 좀 이제 체중이 나가서 아, 우리 맘먹고 한번 체중을 좀 줄여보자 해갖고 우연히 접하게 된 책이 있어요. 그 미국의 심장내과 의사가 그 쓴 책이에요.
음,
클린이란 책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게 이제 디톡스 관련돼 있는 건데 그분이 얘기한 그 한 세 가지 정도 이론이 있어요.
어, 어,
첫 번째는 그 제거 시기가 있어요. 아마 선생님 잘 아시겠지만 가공육, 뭐 이제 각종 뭐 밀가루, 커피 뭐 이런 인스턴트 그거를 하나 해야 제거를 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아침과 저녁에 그 고형식보다는 이 유동식 있죠.
음, 그런 것들은,
그래서 그 선생님이 항상 얘기한 건 갈아서 갈아서 먹자는 거예요.
어,
녹색 채소를 풀을 우리 많이 먹는다고 하는 사람도 막상 요만큼인데 이 뭐 이렇게 녹즙기나 이런 데 갈아 보면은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근데 그분이 권장하는 거는 이만큼씩이에요.
그렇죠.
토끼나 이런 초식 동물처럼 그렇게 먹으라는 거예요.
어, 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유동식으로 하자는 거고, 아까 이제 마지막 나온 게 간헐식, 간헐적 단식을 하는 건데 저녁과 그 아침 사이 12시간을 꼭 지키라는 거예요. 그게 참 그게 공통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처음 할 때 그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게. 그 배고픔을 참는 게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에 배고파서 이제 진짜 잠을 청한 적도 있고, 지쳐서 잔 적도 있고.
음, 그건 처음에 힘들어요. 저는 그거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간헐적 단식 했는데 오히려 살이 더 쪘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식사를 하는 시간에 정말로 폭식을 하세요.
음.
식단을 신경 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간헐적 단식은 오해를 하시는 게, 그렇게 하고서는 내가 뭐 23시간 굶고 1시간 동안 막 빵이랑 뭐 삼겹살을 먹어야 돼, 막 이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
이게 사람이 몸이 굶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들어오는 영양소를 막 이렇게 더 흡수를 많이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럴 때 정말로 질 나쁜 저질의 탄수화물을 먹게 된다, 단당류 먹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먹을 때도 순서를 좀 정했으면 좋겠는데 단백질, 아주 담백한 단백질 위주의 식사나 혹은 채소 같은 걸 먼저 먹어서 포만감을 느끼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느끼게 해주고.
인슐린이 나오지 않게 함으로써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인슐린은 일단은 혈당을 떨어뜨리는 유일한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혈액 속에 있는 당을 세포 안으로 잘 넣어주는 기능도 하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당을 떨어뜨리는 기능도 하는데 문제는 남는 당을 또 중성지방의 형태로 바꾸는 것도 인슐린이에요. 그러니까 지방이 많아지기 때문에 인슐린이 너무 과하게 나오게 되면은 살이 쪄요. 결국에 조절이 안 되면, 먹는 약으로 조절이 안 되면 인슐린을 맞게 되는데 인슐린을 무한정 쓸 수가 없는 게 인슐린 쓰면은 환자분들이 살이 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살이 쪄버려.
그게 문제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실제로 간헐적 단식 통해서 당뇨 같은 것들이 호전이 된 분들도 봤어요. 물론 이거는 뭐 모든 사람에게 다 동일하게 적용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도 하나의 이제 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 아까 이제 식단 되게 중요하시다 얘기해서 우리가 나왔던 게 간헐적 단식 얘기 나왔고 그다음에 인슐린의 저항성에 대해서 우리 얘기가 나왔는데 혹시 그러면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아, 요런 거는 먹으면 좀 좋지 않겠다, 요런 건 좀 먹으면 좋겠다 하는 거 혹시 뭐 말씀해 주실 거 있으세요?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이것만 피하면은 당뇨 조절 되게 잘 될 수 있다라고 봐요. 밥빵 면떡.
아, 밥빵 연떡. 아, 저
요것만 딱 피하세요. 그러니까 다 피할 수는 없어요. 잡곡밥이나 현미밥으로 드시면 되는데 제가 말하는 거 쌀밥.
쌀밥 맞아.
밥빵, 면떡. 면 많이 드시는 분들 면 조금 적게 드시고 떡이나 빵 많이 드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여자분들 중에. 그거 좀 적게 드시면은 사실은 당 조절 굉장히 잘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탄수화물도 저희가 이제 질이 나쁜 탄수화물, 질이 좋은 탄수화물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결국에는 뭐냐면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가 많은 거는 저는 질이 좋은 탄수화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아까 질 얘기를 하셔서 그렇죠. 네.
식이섬유가 많다는 게 사실은 먹었을 때 맛은 없어요.
그렇지, 맛이 없지.
입안이 꺼끌꺼끌하고 뭐가 이렇게 잘 씹히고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식이섬유가 많은 것들이거든요.
맞아, 맞아.
예를 들면은 뭐 우리 흔히 말하는 뭐 통곡물들, 뭐 잡곡 이런 것들 먹으면은 맛이 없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건 좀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그런데 뭐 이거 다 깎아가지고 막 가루로 빻아가지고 빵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그렇지. 그거 맛있어, 맛있어.
그거 면으로 만들어 놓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은 좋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식이섬유가 많아야지 결국에는 당이 천천히 흡수가 되고 또 흡수가 안 된 것들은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당을 천천히 올려야지만 또 우리가 살이 안 찌는 거잖아요.
맞아.
너무 급격하게 혈당 스파이크가 오게 되면은 결국에는 남는 잉여당은 다 중성지방으로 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거는 예비 지방 먹는 거랑 똑같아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거는 끊으셔야 되고, 우리 뭐 입에 쓴 게 약이라고 하잖아요. 입에 좀 꺼끌꺼끌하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밥을 드실 거면 쌀밥을 드실 게 아니라 쌀밥 부드럽고 맛있죠. 근데 그거 말고요. 통곡물이나 현미나 혹은 잡곡밥 이런 것들을 좀 비율을 많이 섞어야 돼요.
현미밥, 맞아요. 좀 섞어서, 그죠? 많이 섞어서, 맞아요.
많이 섞어가지고 드시면 좋고요.
맞아요.
굳이 꼭 빵을 내가 먹고 싶다 그러면은 가급적 호밀이나 이런 통곡물로 되어 있는 그런 빵들을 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호밀빵, 맞아, 맞아. 아유, 네. 맞습니다. 과일은 간식처럼 생각해서 당을 안 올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과일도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좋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먹었을 때 단 것들은 결국에는 당을 올리기 때문에 과당도 당이거든요.
맞아요. 결국에는 올라가죠. 맞아요.
결국에는 당을 조절하는 게 다이어트의 핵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럼 이 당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그런 단당류들을 섭취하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렇죠, 운동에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 혹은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양이 좀 줄여야 되겠고, 그죠? 운동, 운동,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식단 되게 중요하고 운동 중요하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이런 정보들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